다테야마 연봉 종주산행 제3일차입니다.
아이고, 미안, 미안. 이거 도민입니다. 도미노야, 도미노야.
지나가세요. 어제 야쿠시다케에서 마주친 엄청난 비바람과 저체온 등으로 힘든 산행을 하여 오늘 피로가 완전히 풀리지 않은 듯 합니다.
까꿍.
아니야, 언니 너무 사랑했어.
야, 이게 열렸으면 이쁠 건데.
어제 봤잖아. 그 찍은 사진.
못 봤어. 언니만 잘 나왔대.
네.
언니 그때 사진 열려가지고.
네, 그때가 제일 잘 나왔어.
없어? 아니, 우리 그때 찍어줄 때 언니는 먼저 왔었잖아.
우리 보이는 아, 보이는
근데 바닥 열렸대. 어. 그래서 언니가 다시 보냈어, 사진. 언니 아니었으면 호연이는 안
아니야. 내가 찍어주려고 기다린다고 하니까 먼저 가라고 그랬어. 그러니까. 아, 이 사람들이 진짜 다시 다 지워야 돼.
가미노마다다케산입니다. 별칭으로 가미노다케라고도 합니다.
아니, 나 물 한 병인데.
이 능선부터는 도야마현과 기후현의 경계선입니다. 여기서부터 미츠마다렌케산까지는 야생화와 고산 관목식물의 천국으로 특별보호지구입니다. 그리고 기타마다산은 일본 꽃의 백명산에 들어갑니다.
야, 그거 한다고 비가 안 들어갈까? 그거 한다고 비가 안 들어갈까? 야, 아, 여기도 괜찮다. 색감이 너무 너무 빨간 거 노란 거 해가지고 여기 원색이 녹색하고 좋았어.
네. 와, 그래요?
야, 만세 하고 와.
만세!
이쁘게.
만세!
이거 봐야지.
여기 동영상!
안 보네.
아!
구로베고로다케입니다. 도야마현에서는 이렇게 부르지만 아주 예부터 기후현에서는 나카마다다케라고 합니다. 저 아래 구로베고로산장이 보입니다. 우리는 능선으로 가지 않고 밑으로 보이는 빙하 침식으로 생긴 카르로 내려갑니다. 카르는 고산 정상에서 빙하가 침식이 될 때 바로 깎여 생성되는 반구형 절벽 지형이며 산의 계곡을 따라 침하되는 모습과는 다르게 나타납니다.